안녕하세요. 고추왕 김동수입니다. 에, 아직 해가 넘어가진 않았는데 예, 서서히 내년 고추 농사를 준비하고 있네요. 에, 오늘이 어제 크리스마스가 지났으니까 십이월 이십육일이네요. 그래서 이제 내년에 그 고추 어, 밭에 그 비료를 내는 양, 제가 에, 해마다 내고 있는 양을 공개하겠습니다. 에, 보시다시피 여기 이제 고추 전용 비료, 고추 특호라는 게 이렇게 있는데, 이제 백 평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면, 그 땅도 이제 그 조금 뭐 기름진 데가 있고, 예, 메말른 데가 있죠. 예, 거름기가 없는 곳 보고 메말르다고 하는데, 메말른 곳은 백 평당 요 고추 특호를 네 포, 예, 조금 기름진 곳은 세 포, 그래서 평균 백 평당 세 포 반을 저는 내고 있습니다. 추가로, 예, 유박 있는데, 예, 유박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이제 이게 이제 유박이라는 비료인데요. 요건 또 지속성이 또 오래 가요. 요것도 똑같이 평균 세 포 반, 예, 기름진 곳은 세 포, 좀 메말른 땅은 네 포 해가지고 백 평당 요것도 고추 특호와 똑같이, 예, 세 포 반을 해마다 그렇게 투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티비거름, 네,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소똥이죠, 소똥. 예, 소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예, 유기질 이렇게 비료라고, 예, 했는데, 예, 우리 지역에는 이제 신기산업계 있고, 예, 사마그리텍이라는 이제 내용물은 똑같 두 개 그 유기질 티비 비료가 있는데, 요건 이제 그 땅이 그 산성화 방지 차원에서 요걸 또 반드시 내야 되겠, 비료만 내게 되면 밭이 이제 산성화 된다고, 예, 그렇게도 말씀을 하셔가지고 요거는 이제 백 평당, 예, 스물다섯 포를 저는 내고 있습니다. 이게 백 평당 유기질 비료, 예, 스물다섯 포, 유박, 예, 예, 세 포 반, 고추 특호 세 포 반 요렇게 내고, 이제 또 첨가하는 게 있죠. 첨가하는 이제 비료가, 예, 화학 비료인데요. 이거 값이 비싸요. 백 평당 제가 한 포를 내고 있는데, 원타임 십이라는 요 이제 속효성 비료죠. 속효성 비료. 요거 백 평당 제가 또 한 포를 내고 있는데, 뭐 굳이 꼭 낼 건 없고요. 에, 조금, 에, 메말른 땅에 이제 지가 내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네 종류를 제가 투여하고 있는데, 에, 내년 농사에, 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에, 그리고 보시다시피 예, 연작 피해 또 방지 차원에서 저는 이제 저기 이제, 보, 이제 보이는 곳이 다 고추밭인데요. 말경에 연작 피해 방지 차원에서 고추대, 고추 비닐, 예, 싹 제거를 해가지고 현재 경운기로 이렇게 밭을 다 두드려 놨죠. 예, 이렇게 미리 한 이유는 어차피 이제 내년 봄에 해야 할 일 미리 당겨서 했다고 해야 하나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십이월 달, 일월 달, 이월 달 요 밭에 이제 눈비가 맞으면 그 연작 피해 방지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미리 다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 예, 이렇게 제 농사 짓는 방법을, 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예, 참고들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